맞죠? 그래서 영원히 살아날 수 있는 우리 영심아 품바를 보고 싶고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찾아온 품바가 있네. 바로 한강수 품바. 예, 저런 마음으로 해야 돼. 예, 선배, 자기가 좀 한다고 고개 쳐든 것 전부 모가지 잘라버려야 돼. 이러고. 요즘은 나이 많고 적고 가방고 길고 짧고 상관없어. 현실에 맞게끔 잘한 사람 이거요. 내 말 맞아 안 맞아? 바로 그게 누구냐? 영심아 박수! 이러 있어. 엄마 야야 야야 영심아, 이런 후배는 부르지 말어. 왜 그냥 알아? 한강수 품바 선배한테 이런 데 올 때는 거지 옷처럼 입고 와. 네가 무슨 가수가 지랄아. 누가 까불라마. 나는 이제 공연한 걸 좀 봤어요. 우리 민우 선배한테 이제 봤는데 오늘 또 사복 입은 게 다르네. 영심아도 사복 입으면 이보다 멋져. 나도 그러고. 몸에 이 정도 나이 60하면 되지 안 그래요? 아직 여기 17년 보존했네. <laughs> 예, 올라오세요. 우리 한강수 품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일로 어디서? 일로 어디서?
올라와줘야 돼요?
네 마음대로 하시오. 껌씨, 이 이거 거지 같으면 봐주겠는데.
죄송합니다.
예, 올라가 있어. 야, 저거 못 가고로 요 꾸정물 갖다 옷에 다 범벅을 해버려.
여기서 하면 안 돼요?
그래야지 행주비를 박스채로 사간다. 응, 범벅을 해버려. 마음대로 하시오.
네. 왜냐하면 키가 커갖고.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발을 하고 있는 한강수입니다. 인사 먼저 드릴게요. 네, 선배. 노래 보세요. 자막 거치.
아, 나 저기 앞으로 나갈래. 저기 앞으로 나갈래.
박수 한번 줘, 박수. 힘내라고 박수. 잘한다, 잘해. 꽃단장 하나.
저 물 한 모금만 주실래요? 아까 물을 먹고 왔걸. 입이 바짝 말랐네. 장구 소리 어때요? 괜찮았어요? 아, 한강수가요. 장구 컨셉이 이거 아니었어요. 제가 컨셉을 바꾸려고 3일 동안 밤낮으로 날 세워가면서 이거 컨셉을 바꿨어요. 괜찮죠? 예전에는 살랑살랑했는데 지금은 이제 남자 포스로 갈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유, 돈 버는 게 없어서 물값을 드려야 되나? 선배님 죄송해요. 아, 그래요? 저 그러면 저기 품바님 드려야 되는데 물값을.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받은 게 얼마 없어서 제가 좋아하는 누린 똥이 안 났어. 누런 똥이. 물값도 이게 큰 거니까. 아, 그래요? 나와요? 아, 나 누런 똥 나왔다. 야, 똥 나왔다. 나왔지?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물값 나왔어요.
네.
품바님 똥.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한강수 품바님은 여기 저기 가수님으로 온 거예요. 각설이 공연은 우리가 다 해, 알아서.
아, 네.
그러니까 이쁘게 멋있게.
노래할까요?
이분이 원래 가수 출신이에요. 노래를 참 잘합니다. 이거 장구는 우리가 다 때려. 이렇게 이쁜 옷 입고 이런 거 때리면 폼도 안 나.
그래요?
이런 거 하지 말고 멋있게 이쁘게 무대 위에 올라가서 우리 한강수 품바를 알릴 수 있는 이쁜 멘트 몇 번 하고 노래 딱 두 번 정도면 빛이 날 거예요.
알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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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물값 주고 이런 거 하지 마. 우리가 할게, 우리가.
알겠어요. 저 그럼 여기 가서 올라가서 할래. 그러게 세월방 하나 주세요.
저기 혹시 우리 한강수 품바님 아시죠?
세월방.
경력이 얼마나 됐어요? 3년.
3살.
영심아는 20년입니다. 한참 까만 후배죠. 그렇죠?
네, 선배님.
그러나 요즘에는 선배 후배 이런 게 없습니다. 왜? 실력제예요, 실력제. 내가 1년이 됐다 할지라도 내가 열심히 해서 20년 된 선배 능가할 수 있으면 능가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형만한 아우 없다 그랬어요. 아무리 능가해도 그 세월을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요즘에 이 선후배가 정말 이 우정이 사라지는 게 이 각설이 무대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강수 품바님은 이제 3년 됐지만 그래도 저를 선배라고 하니 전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한강수 품바님 정말 열심히 하는 그렇지, 후배라면 그런 자세 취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늘 저는 이 후배님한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품바로서 초심을 잃으시면 안 됩니다. 영심아가 왜 이분들이 이렇게 영심아를 사랑하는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저는 초심을 잃지 않았어요. 처음 그 마음 늘 배우는 자세. 20년 됐지만 저보다 선배는 없습니다. 그러나 전 지금도 배우는 자세. 후배님들한테 배울 거 있으면 저 배웁니다. 그런 자세로 늘 겸손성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잠깐 마이크 잡았습니다. 그래서 한강수 품바님 늘 열심히 하고 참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를 몇 번 본 적 있는데 민요도 참 잘하시더라고요. 민요도. 그래서 좀 더 실력을 갈고 닦아서 정말 이 품바계의 여성 품바로서 최고 품바로 우뚝 서시길 저도 선배로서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한강수 품바님 많은 사랑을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게 안 되나?
니기들은 노래해라. 점점만 노래 노래.
다가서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한번 하시고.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앞으로 한강수도 기억해 주시고 많이 사랑 좀 주세요. 대답이 떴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고맙고요. 오늘 아주 오신 김에 많이 힐링하시고 많이 활짝 웃고 그러고 가셔요. 그리고 우리 또 여기 나출세 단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영심언니도 여기 계시는데 사실 제가 영심언니 데려왔어요.
나이는 제가 조금 더 많아도 선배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인사드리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노래 몇 곡 했는데 괜찮았나 모르겠어요. 제가 초친 거는 아닌지 모르겠네. 아무튼 많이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이쁘게 하고 오지 마라. 확 잡아 뜯어오기 전에. 영심아, 니는 노란 거 입어. 얘 빨간 거 맞춰가 저리 입지 않았지? 우리가 몸에 되니까 우리도 하자 하지? 수고하셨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예. 품바로서 영심아가 선배고 후배지만은 그래도 그런 거 나이 상관없이 깍듯이 선배 모시잖아. 저런 마음으로 해야 되지. 그러나면 막 우리가 눌러버리네. 우리 한강수 품바는 그런 걸 잘 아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박수 주시고 어느 품바를 보든 간에 장군 첫째, 장군은 우리 거지.
아유, 사람 추접스럽게 그러지 마. 언니 왜 그래 자꾸. 멀리도 왔는데 기름값도 있고 그렇지.
그래야 되나?
아유, 그러지 마. 우리 성의를 무시하면 안 돼. 우리가 뭐 거진 줄 아냐. 아이고
우리 거지 아니고 니 뭐냐?
다 집구석 살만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거 얼마냐 이거. 세 복이나 함께 세 복이나.
갈라 먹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10만 하나 둘 14만 원이요 이거.
응.
갈 때 기름값도 하고 커피. 아이, 그러지 마. 아유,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소문에 저 유튜브 다 나가는데 그럼 우리가 못된 년들 되잖아. 이거 그러면 안 돼. 아니요, 그러지 말고 이거 받아가고 이거 커피도 사 먹고 가면서 받고 장고값 받니 뭐 받니 이런 거 하지 마. 아무것도 그런 거 하지 마. 대신 전기료 10만 원만 줘봐. 전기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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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전기료만 10만 원 줘. 더 빼면 안 되지. 사람도 아니요. 그리고 4만 원은 아니 그래도 죽을 사자는 안 된다더라. 자, 하나만 더 가지고 가봐. 하나만. 응. 그래요. 요거는 커피 드시고 그러면 되고. 고마워요. 진짜 감사. 고마워. 그거 받아가면 사람도 아니요. 그지? 받아가면 사람도 우리 가니까 되는 일이 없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유, 땅콩 같은 거.
괜찮아, 괜찮아.
이게 아주 쉽게 넘어가라.
그래도 좀. <laughs>
아가이라, 아가이라. 야, 이제 네가 좀 해라.